좀 미스터 비스트입니다. 자, 양승원님 일단 한국인이랑 한국인이랑 한국인을 더빙한 것처럼 한번
뭐야 이거 뭐야? 아이 깜짝.
한국인을 더빙한 것처럼 말해주세요. 그런 말 아닌 것 같은데.
아 알았어요. 뭘 말해요?
아이들 아이들 일로 와.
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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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, 뭘 하라고요?
한국 지금 영국 사람인데 미국 사람인데 한국인을 더빙한 것처럼 해주라고요.
예, 안녕하세요, 양승아입니다.
안녕. 네, 자 합격. 자, 자 두 두 번째 참가자 한국인을 더빙한 것처럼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합격입니다. 한국인을 더빙한 것처럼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이러는데요. 자, 이제 뽑기 시작합니다. 자, 양승원님부터.
양승원님.
좋아요.
야 찢어졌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구등 아이.
자, 구독은 벌칙 엉덩이를 이름 쓰기.
아!
아세요?
양. 에. 진짜로 할 거야 난.
자, 첫 번째 탈락자 탈락하셨습니다.
예. 그래요, 좋아요.
가세요, 가세요. 구, 구경, 구경하세요.
아, 저기. 어, 네, 구경꾼입니다.
알겠습니다. 뽑아보겠습니다. 없는 것 같은데.
1등 고자뜨기입니다.
하나도 안 보여. 이거 가지세요, 그냥.
예.
자, 두 번째 게임으로 시작합니다.
1등, 1등은 고자뜨기입니다. 10등 고자뜨기입니다.
자, 이, 자, 자, 이등, 자, 이제 게임 2를 시작합니다.
예죠.
메서 베스트입니다.
미스터 양승원.
어, 자, 미, 예, 김동희 유튜브를 많이 본 사람, 김동희 유튜브를 많이 본 사람의 일로 오세요.
저 50 몇 개 봤어요.
자요.
니 몇 개 봤나?
십몇 개?
나, 나 50 몇 개 봤어.
아이잭이 너 아이잭이 많이 봤다고 합니다. 댓글에 추가해보면
저도, 저도요. 저도 많이 봤어요.
저 구독했는데요.
많이 봤어요.
저 100, 얘는 얘는 100 두 번, 얘는 102번 받고 너는 56번 받고 너는 17번 봤어요.
50 몇 번 봤습니다.
얘.
2등 나다!
자, 1등 따라오세요. 자, 자 여기 가만히 계시습니다.
2등.
자, impostor를 뽑아라. 자, 이렇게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할 겁니다.
야, 야, 양치하러 가자.
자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.
어.
잠깐만요.
예.
자, 이게 마, 이게 마지막 게임이고요. 자,
저 쳤는데요?
야, 김성대 이거 유튜브로 올릴 거야?
힘이.
오케이.
자, impostor, impostor가 누군지 투표 갑니다.
제요.
제요!
제요. 제요.
제요!
제요.
제요!
제요.
제요!
제요.
제요!
제요.
제요!
바로 impostor를 더- 아이폰 승리는
저, 쟤요, 쟤요, 쟤요.
든말알.
자, 잠깐만요. 아이폰 3는 이 아이폰 15 프로는 승리한 사람은 바로 미스터 비스트를 많이 본 사람, 구독한 사람,
저 미스터 비, 저, 저 많이 봤어요.
저 미,
구독한 사람과 미스터 비스트를 많이 본 사람.
제, 채널!
저 17개.
키스 외국인 파이트예요.
뭐?
자, 미스터 비스트 감사하고요. 자, 야 마지막으로 안녕해 주세요. 안녕.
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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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 안녕.
안녕.
야 아이생야 안녕.
안녕.
안녕해 주세요. 안녕 안녕.
안녕.
<laughs> 안녕.